서지현 검사가 <clears throat> 폭로를 한 이후에 이 미투 운동이 법조계뿐만 아니라 문화예술계, 교육계, 정치계로까지 번져서 우리 사회에서 지금 들불처럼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미투 운동은 사실은 권력형 성폭력으로 그동안 많은 피해를 보았던 여성들이 직장에서 그 부수적인 존재로, 부차적인 존재였던 것에서 이제는 동등한 존재로 대우받기 위한 한 과정의 그 몸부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사실 뭐 아시겠지만 SNS 상에서 신상털기라든가 뭐 그런 2차 피해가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다른 의원님들께서도 많은 질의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장관님께서는 미투 운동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미투운동의 본질은 인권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거는 남녀 간의 그런 성대결이 아니고 힘을 가진 사람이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사람에 대해서 그 성적 언동을 해서 그 사람에 대한 그 인권을 침해하고 또 자존감을 땅에 떨어뜨리는 그런 행동을 한 것을 이제 드러내는 그런 운동이다 생각을 하는데요.
네.
지금 그 여가부가 2010 관련해서 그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 조치 특별 점검을 발표를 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관련해서 좀 제가 질의를 할게요.
네.
네. 저걸 보면은 2016년도 국가공무원 성관련 비위 징계 현황표입니다. 보시면 190명 정도가 성비위로 징계를 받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성폭력이 78건, 성희롱 82건, 성매매 30건. 그러니까 성폭력과 성희롱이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다음 장을, 네네. 지금 이것이 그 여가부가 이번에 3월 9일에 발표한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조치 특별점검입니다. 12일부터 본격적으로 착수하겠다 하면서 이제 세 가지를 쭉 얘기를 했는데 그 온라인을 통해서 각 기관별 성희롱 성폭력 실태를 파악하는 사전 온라인 조사를 먼저 하고 또 여가부가 현장 점검을 하고 기관별 자체 점검을 하고 그 이후에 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심층 점검이 필요한 기관을 대상으로 추가 점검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첫 번째 단계가 지금 사전 온라인 조사하고 있으시죠? 그게 뭐 3월 말까지 하는 겁니까?
네. 네. 예, 예.
네. 지금 발표한 걸 보면은 뭐 상당히 그 의무교육기관 뭐 4,946개소 종사자 55만 3천 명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봤습니다. 내용을 봤는데 분명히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 조치 특별 점검 이렇게 돼 있는데 화면을 보면, 화면 한번 볼까요? 네, 화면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성희롱 실태 온라인 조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laughs> 미투 운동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물론 직장 내 성희롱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권력형 성폭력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게 많은데 성희롱으로 마치 축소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보셨습니까? 내용? 그 점검표 봤어요?
네, 봤습니다. 예.
그럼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셨나요?
네, 성폭력 부분을 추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도 이 부분은 그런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조치 특별점검인데 내용이 제목 자체부터 성희롱 실태 온라인 조사 이렇게 돼 있고 또 다섯 번째 질문을 보면은 최근 3년간 재직 중인 기관에서 아래 성희롱을 목격하거나 전해들은 적이 있습니까?
예.
물론 성희롱 실태 조사다 보니까 성희롱 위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걸 그대로 그냥
네.
올린 것이 아닌가 의심이 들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보시면 또 알겠지만 또 하나는 성희롱 조사를 그 이후에 내용을 보면은 이 여러 가지 성희롱 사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다음 장, 네네네. 지금 저거는 쭉 보십시오. 5개가 돼 있는데 어떤 것이 장관님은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피해자 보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물론 정답은 없는 겁니다.
네, 네.
5개가 다 중요하죠.
예, 피해자 보호와 행위자에 대한 엄중한 징계.
예, 다 중요한 거, 다 중요한데 복수 선택을 물론 뭐 가장이라는 뭐 용어가 있기는 합니다만 복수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뭐 하나 누르면 이걸 보고 물론 뭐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것을 우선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복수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줬어야지 이걸 하나만 선택하게 돼 있는 것도 사실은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그 앞에 모두에서 제가 본 것처럼 그 공무원 성 관련 비위 현황 보면은 성폭력이나 성희롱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성폭력도 뭐 구체적으로 물론 봐야 되겠지만 권력형 성폭력을 띈 것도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런 식으로 실태조사를 하면 안 되지 않나. 좀 점검표를 좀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봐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조사 결과를 가지고 여가부가 이후에 4월 31일 이후에 더 뭐 확대하실 생각이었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이 이후에는 이 결과를 가지고 아까 보면 2단계로 현장 점검, 기관별 자체 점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뭐 심층 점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좀 다시 한번 체크를 문제가 없는지 이 그 온라인 설문조사 하는 거 좀 해야 돼.
네, 네.
저는 그걸 좀 말씀을 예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이 성희롱 점검만 할 게 아니라 이 문제의 기본적인 것은 성인지에 대한 성인지 감수성 문제 아니겠어요?
네. 다시 한번, 예, 체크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나의 성인지 감수성은 어떤지 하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서 본인이 좀 자체적으로 물론 외부에 발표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한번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스스로 체크할 수 있게 뭐 남성이든 여성이든 그런 걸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물론 기관별로 공개는 못하겠지만 물론 이게 자체 점검으로 끝나지 않고 발표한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오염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체 점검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는 좀 정부에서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한번, 예, 저기, 그 방향으로 제가 한번 좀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네, 김삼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1차 질의 마지막입니다. 존경하는 자유한국당의 임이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네.
어느 조직이나 조직의 수장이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추진력이라든가 그 수장의 생각에 따라서 조직이 발전되기도 하고 도태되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저는 우리 장관님께서 지금까지 여가부 장관에 되시고 나서부터 쭉 이런 태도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실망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장관님이 그때 탁현민 행정관을 BH에서 좀 내보내라고 했을 때도 BH에서 말 안 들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는 장관님께서 정말로 지금까지 살아온 사회운동을 해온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도 과감하게 이런 분이 BH에서 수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나는 이걸 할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한번 탁 던지는 그런 것도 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도 없이 그냥 제가 그냥 뭐 무능하다는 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또 위야무야 깔고 뭉개 왔습니다. 여기까지. 그다음 두 번째, 성균관대학교 교수 재직 시절에 또 동료 교사님께서 성추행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고 좀 도움을 호소하면서 지원을 요청했는데도 그 부분이 장관님께서는 다른 단체에다가 제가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안내를 했습니다라고 하지만 그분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태도 또한 장관님한테 또 실망을 했단 말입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2월 22일 날 동료 의원들께서 많이 지적하셨습니다마는 유엔 여성 차별철폐위원회 가서 대응한 문제점 정말 실망스럽게 거지 없었습니다.
차라리 장관님께서 사퇴를 하시면은 다른 누군가가 유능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여가부 발전을 위해서 더 추진력 있게 끌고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장관님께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또 도태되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지금도 그래요. 오늘도 쭉 여러 위원님들께서 지적하시는 부분 답변하시는 거 보면은 존경하는 금명 의원님께서도 이걸 지적하셨어요. 그래서 그 우리 유엔 여성차별위원회 가서 뭐 이렇게 강간죄라든가 아니면은 또 2차 피해에 대해서 이렇게 질의를 했을 때 질문이 왔을 때 답변하는 거 보면은 우리 법무부에서 대처를 잘못했던 분도 있고 장관님도 좀 우왕좌왕했던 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장관님께서 아까 금명 의원님이 지적하시니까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그런데 대한 어떤 우리 대응 방안에 대한 어떤 지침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수장이 누굽니까? 여기 여성차별철폐위원회에 가셨을 때 수석 대표가 장관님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럼 장관님께서 수석 대표이기 때문에 전체를 끌고 가는 단장님이신데 단장님이 이런 부분도 대응하지 않고 만약에 법무부 그 사무관이 경험이 부족해서 그에 대한 답변 제대로 못한다거나 아니면 고용노동부 사무관 답변을 제대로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또 장관님이 딱 먼저 치고 나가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정말 그 이번에 그 대응한 부분들을 보면은 고용노동부도 마찬가지고 법무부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실망스럽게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안희정 그 좀 조금 이따 하고요. 안희정 그 지사에 대해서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그다음에 그 언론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우리 금태섭 의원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부분도 지금 더 내용을 보완해가지고 4월 중에 이제 배포한다라고 했는데 물론 좋습니다. 좋지만은 지금 너무 그 대응하는 전략들이 좀 너무 늦지 않냐. 방송위원장하고도 했고 방송 기자들하고 만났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이 좀 바로바로 보완돼갖고 좀 개선이 돼 나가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좀 방송으로 인한 피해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인정하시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지금 그 법률적인 부분도 그래요. 법 체계상 우리가 좀 문제점이 있긴 있습니다. 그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를 갖다가 폐지하자는 쪽도 있지만 또 폐지를 반대하는 쪽도 물론 있습니다. 무고죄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또 보호법이 딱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논의를 해서 아니 이런 분 그 명예훼손죄를 갖다가 폐지하지 말자고 한다는 하지 말자는 이유가 있는 거고 무고죄도 마찬가지지만 이 부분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럼 안 됐을 때는 여기 대해서 적극적인 대안이라든가 대책을 갖다 내놓으셔야 되는데 아까 또 답변하는 거 보면은 뭐 법무부를 설득하겠습니다. 법무부 설득 안 돼요. 되겠습니까? 보호법이 다 다른데 명예훼손에 대한 보호법이 뭡니까, 장관님?
뭐예요?
사실은 위법성의 조각 사유 부분도 기존의 논의에서는 한 단계 진전된 것입니다.
어머, 장관님,
그래서 저희는 계속해서 이 방향으로
장관님,
법을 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형법 310조 위법성 조각사유는 처음부터 있었던 것 계속 있어 왔었던 겁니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단지 위법성 조각사유를 갖다 적극 활용한다는 걸 장관님 어떻게 적극 활용을 해요? 사법부 판단인 거죠. 안 그래요? 그럼 지금까지 사법부가 위법성 조각사유에 대해서 안 했다는 얘기입니까? 뭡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다른 분들이 있는데 위법성 조각사유가 뭘 적정하려고 해서 뭘 어떻게 막을 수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죠? 2차 피해에 대해서 우리가 염려하는 분들은 명예훼손이지 않습니까? 그죠? 명예훼손이나 무고죄로 인해 갖고 역고소를 당하기 때문에 2차 피해가 되는 거고, 거기 관련돼 가지고 좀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러면 사실 즉시 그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에는 좀 폐지해도 되지 않느냐라는 여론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에 대해서 보호법은 또 외부적 명예라는 보호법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또 안 되는 분도 있어요. 법무부가 또 그걸 염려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안 돼. 무고죄도 당연히 공의를 보호하자는 또 보호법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는 이걸 어떻게 가냐. 위법성 조각사유, 위법성 조각사유, 위법성 조각사유는 늘 있어 왔고 그거는 사법부 판단인 겁니다. 이걸 적극적으로 어떻게 활용해갖고 이걸 막는다는 거예요. 안 그래요?
임 의원님, 이 부분은 저희가 사후 모니터링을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관님 답변이요.
그것을 통해서 피해자들의 피해를 최대한 줄이도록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장관님 답변을 보게 되면 논의하겠습니다. 검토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미투 운동이 번지고 나서 사회적으로 확산되고 나서 근 50일 정도 가까이 됐습니다. 그죠? 50일 정도 가까이 왔고 또 2월 20일 날 유엔 여성차별위원회에서 다녀오셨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 대해서 어느 정도 여가부의 의지가 또 보여주면서 하나 아까 의원님들 중에서 어떤 분도 그렇게 말씀하신다. 이거 하나 정도는 해봐야 되겠다라는 어떤 결심도 보이지 않고 존경하는 우리 정춘숙 의원님께서 진짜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요. 어떤 그 사회적 강자에 대한 어떤 미투는 번지고 있지만 사회적 약자, 취약계층이 오히려 더 많고 오히려 이 부분이 더
마무리해 주십시오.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장관님 별로 심각하게 고민한 흔적이 없어요. 오해하겠습니다. 답변 필요 없습니다.
네, 네, 임이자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답변, 네.
예, 1차 질의를 마무리하면서 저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이제 의원님들께서 여성가족부가 성폭력 피해와 관련해서 예방도 해야 되고 또 선제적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많이 부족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지적과 질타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잘 좀 숙고하시고요. 지금 현재 어쨌든 여성가족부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나 이런 역할 부분에 있어서 다 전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별도 정원을 16명을 확보를 해서 성희롱, 성폭력 근절 범정부 추진협의회를 구성을 했고 거기에 위원장을 지금 맡고 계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그 총리한테 건의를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16명의 별도 정을 각 부처에서 받았는데 그러면 이거를 총리 훈령으로 제정을 해서 여기서 논의된 부분에 있어서는 뭐 부처랑 다 협의를 해야 되긴 하지만 여기에 또 외부 전문가도 포함되지 않습니까? 전문가와 또 각 부처에서 파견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논의된 부분에 있어서는 바로바로 시행될 수 있도록 그걸 총리령으로 그거를 빨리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규정이 있어야 가능한 거거든요. 다 사실 부처별 협의하면 시간이 늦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문가들과 시의적인 어떤 굉장히 긴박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권한을 주는 부분을 그 총리령으로 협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이 문제는 여성가족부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것만 와서 반복하시게 되고 의원들도 여기에 대해 답답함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별도 정원을 확보하셨으니까 총리 훈령으로 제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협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또 하나는 의원님들께서 사실 이제 여성가족부가 예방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사실 그 예방의 중요한 부분은 교육입니다. 지금 양성평등교육진흥원 있죠. 근데 그 교육에 있어서 어떤 그 전문 강사라든지 이런 어떤 교육의 질이라든가 각 지역별 수급 상황이라든가 굉장히 지금 사실 여성가족부가 긴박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교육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제대로 이 내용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기구를 어떻게 강화할 것인지, 어떻게 전문 인력을 확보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계획을 세우셔서 그 현재 한계만 얘기하실 것이 아니라 어떤 이런 대응을 해나가겠다는 계획을 좀 저한테도 좀 주시고 의원님들한테도 계획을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장 내 성희롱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권력형 성폭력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게 많은데 성희롱으로 마치 축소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보셨습니까? 내용? 그 점검표 봤어요?
네, 봤습니다. 예.
그럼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셨나요?
네, 성폭력 부분을 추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도 이 부분은 그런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조치 특별점검인데 내용이 제목 자체부터 성희롱 실태 온라인 조사 이렇게 돼 있고 또 다섯 번째 질문을 보면은 최근 3년간 재직 중인 기관에서 아래 성희롱을 목격하거나 전해들은 적이 있습니까?
예.
물론 성희롱 실태 조사다 보니까 성희롱 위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걸 그대로 그냥
네.
올린 것이 아닌가 의심이 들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보시면 또 알겠지만 성적 언동을 해서 그 사람에 대한 그 인권을 침해하고 또 자존감을 땅에 떨어뜨리는 그런 행동을 한 것을 이제 드러내는 그런 운동이다 생각을 하는데요.
네.
지금 그 여가부가 2010 관련해서 그 공공부분 성희롱 성폭력 방지 조치 특별 점검을 발표를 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관련해서 좀 제가 질의를 할게요.
네.
네. 저걸 보면은 2016년도 국가공무원 성관련 비위 징계 현황표입니다. 보시면 190명 정도가 성비위로 징계를 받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성폭력이 78건, 성희롱 82건, 성매매 30건. 그러니까 성폭력과 성희롱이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다음 장을, 네네. 지금 이것이 그 여가부가 이번에 3월 9일에 발표한 공공부분 성희롱 성폭력 방지조치 특별 점검입니다. 12일부터 본격적으로 착수하겠다 하면서 이제 세 가지를 쭉 얘기를 했는데 그 온라인을 통해서 각 기관별 성희롱 성폭력 실태를 파악하는 사전 온라인 조사를 먼저 하고 또 여가부가 현장 점검을 하고 기관별 자체 점검을 하고 그 이후에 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심층 점검이 필요한 기관을 대상으로 추가 점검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첫 번째 단계가 지금 사전 온라인 조사하고 있으시죠? 그게 뭐 3월 말까지 하는 겁니까?
네. 네. 예, 예.
네. 지금 발표한 걸 보면은 뭐 상당히 그 의무교육기관 뭐 4,946개소 종사자 55만 3천 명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봤습니다. 내용을 봤는데 분명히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방지 조치 특별 점검 이렇게 돼 있는데 화면을 보면 화면 한번 볼까요? 네, 화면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성희롱 실태 온라인 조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laughs> 지금 미투 운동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물론 서지현 검사가 그 <clears throat> 폭로를 한 이후에 이 미투 운동이 법조계뿐만 아니라 문화예술계, 교육계, 정치계로까지 번져서 우리 사회에서 지금 들불처럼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미투 운동은 사실은 권력형 성폭력으로 그동안 많은 피해를 보았던 여성들이 직장에서 그 부수적인 존재로 부차적인 존재였던 것에서 이제는 동등한 존재로 대우받기 위한 한 과정의 그 몸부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사실 뭐 아시겠지만 SNS 상에서 신상털기라든가 뭐 그런 2차 피해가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다른 의원님들께서도 많은 질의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장관님께서는 미투 운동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미투운동의 본질은 인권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남녀 간의 그런 성대결이 아니고 힘을 가진 사람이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사람에 대해서 또 하나는 성희롱 조사를 그 이후에 내용을 보면은 이 여러 가지 성희롱 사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다음 장, 네네네. 지금 저거는 쭉 보십시오. 5개가 돼 있는데 어떤 것이 장관님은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피해자 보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물론 정답은 없는 겁니다.
네, 네.
5개가 다 중요하죠.
예, 피해자 보호와 행위자에 대한 엄중한 징계.
예, 다 중요한 거, 다 중요한데 복수 선택을 물론 뭐 가장이라는 뭐 용어가 있기는 합니다만 복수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뭐 하나 누르면 이걸 보고 물론 뭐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것을 우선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복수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줬어야지 이걸 하나만 선택하게 돼 있는 것도 사실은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그 앞에 모두에서 제가